안녕하세요. 신한대학교 강성종 총장입니다. L_ON 채널에서 인사드립니다. L_ON의 L은 Love, Lord, 그리고 Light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빛이 ON 되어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저희 L_ON 채널은 하나님의 빛과 사랑을 전하기 위해 작년 12월 크리스마스 캐롤 콘테스트를 시작으로 올해 NFF 독립영화제를 지나며 지난 1년 동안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이제 L_ON 채널이 개국 1주년을 앞두고 매일 다른 주제의 프로그램을 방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합니다. 월요일은 터칭입니다. 고난을 이겨낸 분들의 간증과 찬양을 통해 우리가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얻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화요일은 패션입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기독교의 위인들과 성경 속 인물들의 희노애락을 통해 이 시대를 바꿀 우리의 열정을 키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수요일은 에이멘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전한 한 사람, 에이멘, 에이멘으로 회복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 목요일은 blessing입니다. Blessing은 피를 흘리다라는 bleed가 어원입니다. 기독교의 축복은 누군가의 땀과 피, 흘림의 대가입니다. 기독교의 주제별 강의를 통해 궁금증이 해소되고 믿음의 축복을 깨닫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금요일은 Compassion. 기독교는 우리나라를 포함하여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섭리를 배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길 원합니다. 토요일은 큐입니다. 방송을 시작하는 큐 사인처럼 다음 세대를 향한 찬양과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새롭게 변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일은 잭쇼입니다. 잭쇼는 특별히 유초등부 외국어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사랑과 꿈을 나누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 엘온은 하나님이 온전히 기뻐하시는 방송을 제작하여 이 땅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합니다라고 잠언 29장 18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들이 절망하는 이유는 어려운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과 꿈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길을 잃어버린 다음 세대를 위해 저희 L_ON 채널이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비추는 등대 역할을 하겠습니다. 어떠한 백신도 COVID에서 우리를 완전히 회복시킬 수 없습니다. 예수만이 희망입니다. 세상에 예수의 백신만이 진정한 회복과 평안 그리고 자유를 줄 수 있습니다. 저희 엘온이 백신이 되겠습니다. 예수의 백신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